당신이 매일 먹는 밥이 단 세 번의 젓가락질로 세상을 뒤흔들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그저 허기를 채우는 평범한 한 끼가 아니라 낯선 타국의 공항 대합실에서 지친 여행자를 위로하고 늦은 밤 비가 내리는 도심거리에서 외로운 이의 마음을 달래며 심지어 단칸방 책상 위에서 꿈을 향해 달려가는 청춘에게 힘을 불어넣는 밥이라면 어떨까요? 세계의 미식가들이 모여 있는 프랑스 파리의 한 레스토랑에서조차 이 작은 그릇 앞에서 모두가 말을 잃었습니다. 평생 요리를 연구한 셰프들이 이건 단순한 편의식이 아니다라며 경악했고, 까다롭기로 유명한 평론가들은 맛의 깊이가 가정식 그 이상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그들을 놀라게 했을까요? 어떻게 몇 분 만에 완성되는 작은 컵 하나가 오랜 시간 불 위에서 정성껏 끓인 밥상의 감동을 전할 수 있었을까요? 그 비밀을 알게 된 사람들은 더더욱 충격을 받습니다. 밥알 하나하나의 탄력을 살리기 위해 수많은 연구진이 밤낮으로 개발한 기술, 한 번 비비는 순간 입안에서 퍼지는 깊은 양념맛, 심지어 김이 모락모락 올라오는 그 순간 느껴지는 고향 같은 따뜻함까지. 이건 그냥 먹는 밥이 아니라 한국인이 밥에 담아온 마음과 정성이 그대로 살아 숨쉬는 문화의 결정체입니다. 이제는 한국을 넘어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유럽의 작은 마을 슈퍼마켓 선반에도, 북미의 한 대학교 기숙사 냉장고에도, 아프리카 오지 마을의 여행자 배낭에도 이 작은 컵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낯선 사람들이 뚜껑을 열고 놀랍니다. 이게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 그리고 그 순간 그들은 깨닫습니다. 음식이 아니라 문화를 맛보고 있다는 사실을. 방심한 사이 세상을 사로잡은 이 작은 혁명의 중심에는 대한민국이 있습니다. 밥을 소중히 여기던 오랜 전통, 그리고 그것을 세상과 나누려는 도전 정신이 만든 결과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작은 컵 하나가 세상을 바꾸고 있다는 사실, 놀랍지 않습니까? 더 많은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싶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대한민국의 힘을 더 멀리 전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이클은 매일 밤 호텔 근처 편의점을 찾는 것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낮 동안 회의와 발표, 낯선 사람들과의 대화로 긴장했던 하루가 끝나면 그는 자연스럽게 그곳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유리문을 밀고 들어가는 순간 바깥의 차가운 공기와 달리 실내의 따뜻한 조명과 정리정돈된 진열대가 그를 맞아주었습니다. 언어는 통하지 않았지만 그 공간에서만큼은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그날도 그는 두 손 가득 컵밥을 들고 계산대 앞에 섰습니다.
계산대에 서 있던 젊은 점원이 미소를 지으며 작은 목소리로 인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낯선 언어였지만 그 한마디가 이상하게도 마음을 녹였습니다. 호텔로 돌아와 컵밥을 전자레인지에 넣고 기다리는 동안 그는 자신도 모르게 웃고 있었습니다. 뚜껑을 열자 김이 모락모락 피어올랐습니다. 그 향은 하루의 고단함을 잠시 잊게 만들었습니다. 고등어 조림 컵밥을 먹을 때면 어린 시절 할머니가 부엌에서 생선을 굽던 기억이 떠올랐고, 고추장 불고기 컵밥을 먹을 때면 낯선 이국 땅에서 느낄 수 있을 거라 상상하지 못했던 따뜻한 매운맛이 혀끝을 감쌌습니다. 이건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게 아니야. 누군가 나를 위해 준비해준 밥 같아. 그는 컵밥을 먹으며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그 작은 그릇 속에서 사람의 손길이 느껴진다고, 그것이 자신을 붙잡아주고 있다고. 그러던 어느 날, 마이클의 머릿속에는 더 강한 호기심이 자리 잡았습니다. 어떻게 이런 맛이 가능하지? 왜 이 작은 그릇이 내 마음을 이렇게 흔드는 거지? 출장 마지막 날, 그는 결국 비행기 티켓을 변경했습니다. 하루 정도 더 머물러서 이 감동의 비밀을 반드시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전북 군산. 서울과 달리 탁 트인 하늘과 바람 냄새가 느껴지는 도시였습니다. 차창 너머로 보이는 논밭 사이를 달리며 그는 어릴 적 독일 시골 마을을 떠올렸습니다. 그때처럼 소박하고 정직한 풍경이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었습니다. 공장 입구에 들어서자 흰 작업복을 입은 이성우 씨가 나와 있었습니다. 멀리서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직접 보시면 왜 우리가 이 일을 하는지 이해하실 겁니다. 연구소로 향하는 길, 마이클은 점점 설레기 시작했습니다. 안으로 들어서자 수십 대의 기계가 분주히 돌아가고 있었지만 그 속은 차갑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장인들이 가마솥 앞에서 정성을 다해 밥을 짓는 모습이 떠오를 정도로 따뜻한 분위기가 느껴졌습니다. 이성우 씨는 밥알이 담긴 용기를 들며 말했습니다. 밥은 한국인에게 단순한 음식이 아닙니다. 하루를 버티게 하는 힘이고 가족을 잇는 끈입니다. 이 작은 컵 안에도 그 마음이 들어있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그는 이어서 각 공정을 설명했습니다.
일정한 압력과 온도를 유지해 밥알의 윤기를 살리는 조리법, 오랜 시간 불 위에 올려둔 듯한 맛을 내기 위해 개발된 저온 살균 기술, 전국 각지에서 가져온 신선한 재료들. 모든 과정에는 집밥이라는 단어를 지켜내려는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우리가 만드는 건 단순히 빠른 식사가 아닙니다. 이성우 씨의 눈빛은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멀리 있는 사람에게도 집밥의 위로를 전하고 싶습니다. 그 마음이 없다면 그냥 공장에서 찍어낸 음식일 뿐이죠. 그 말을 듣는 순간 마이클의 눈앞에 호텔방에서 홀로 컵밥을 먹던 자신의 모습이 스쳤습니다. 낯선 도시의 차가운 밤을 견디게 해줬던 그 따뜻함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음을 깨달았습니다. 독일로 돌아간 뒤에도 마이클의 삶은 달라졌습니다. 긴 하루를 마치고 돌아오면 가장 먼저 컵밥을 전자레인지에 올립니다. 김이 피어오르는 순간 그는 한국에서 만난 사람들, 그들의 정성, 그리고 그가 느낀 따뜻한 위로를 떠올립니다. 친구들을 초대해 컵밥을 대접할 때면 처음엔 의아해하던 친구들이 놀라움과 감탄을 내뱉습니다. 이게 정말 즉석이야? 도대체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마이클은 그들에게 늘 같은 대답을 합니다. 이건 음식이 아니야. 문화고 마음이야. 멀리 있어도 그 마음이 전해질 수 있다는 게 놀라워. 지금 이 순간에도 한국의 컵밥은 전 세계 곳곳에서 누군가의 지친 어깨를 토닥이고 있습니다. 기숙사 책상 위에서 시험 공부를 하는 유학생에게, 야근으로 늦게 퇴근한 직장인에게, 그리고 먼 타국에서 고향을 그리워하는 사람들에게 이 작은 컵 하나가 힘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중심에는 대한민국이 있습니다. 밥을 소중히 여겨온 수천 년의 전통, 그것을 세상과 나누려는 도전, 그리고 기술로 이어낸 정성과 혼, 이 작은 컵은 그 모든 것을 품고 오늘도 세상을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전북 군산. 한국의 서쪽 끝자락에 자리 잡은 작은 항구 도시였습니다. 서울의 빽빽한 빌딩 숲과는 전혀 다른 풍경이 펼쳐졌습니다. 넓게 펼쳐진 논밭 사이로 바닷바람이 스며들어오는 길을 따라 차가 달렸습니다. 창밖 풍경을 바라보던 마이클의 눈에는 어릴 적 독일 시골 마을이 스쳤습니다. 그때 느낀 고향의 정취가 낯설지 않게 다가왔습니다.
혹시 이곳의 밥맛에 그런 마음이 담긴 건 아닐까? 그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공장 입구는 소박했지만 깨끗하고 정돈되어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그를 맞이한 이는 연구소에서 일하는 기술자 이성우 씨였습니다. 단정한 작업복 차림에 그는 환하게 웃으며 손을 내밀었습니다. 멀리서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직접 보시면 더 놀라실 겁니다. 마이클은 이성우 씨를 따라 연구소로 들어섰습니다. 처음 마주한 내부 풍경은 그의 예상을 완전히 깨뜨렸습니다. 기계가 돌아가는 소리는 분명 있었지만 차갑고 삭막한 공장 분위기가 아니었습니다. 누군가가 정성을 들여 밥을 짓고 있다는 온기가 느껴졌습니다. 이성우 씨는 마이클에게 먼저 밥알을 보여주며 설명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에게 밥은 단순한 음식이 아닙니다. 가족을 잇는 끈이고 하루를 버티게 하는 힘이죠. 그래서 이 작은 컵 안에도 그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싸우는 건 시간과의 싸움이 아니라 정성과의 싸움입니다. 마이클은 그 말을 듣고 잠시 말문이 막혔습니다. 연구소 한쪽에서는 쌀을 씻고 있었습니다. 기계가 돌아가지만 그 과정을 지켜보던 사람들의 표정은 진지했습니다. 쌀알 하나라도 흠집이 나면 안 된다는 듯 세심히 살피는 모습에 마이클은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이어진 공정에서는 각 지역의 특산 재료들이 다듬어지고 있었습니다. 강원도의 고랭지 채소, 전남의 양파, 경북의 소고기. 하나하나 손길이 닿은 재료들이 컵 속으로 들어가는 과정을 보며 그는 생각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음식이 아니구나. 누군가의 삶과 이야기가 담긴 그릇이구나. 마지막으로 이성우 씨는 완성된 컵밥을 꺼내 마이클에게 건넸습니다. 전자레인지에서 데운 그 컵을 받아들자 익숙한 향기가 퍼졌습니다. 그는 젓가락을 들어 밥을 비볐습니다. 밥알이 서로 뭉치지 않고 살아있었고 양념과 어우러지는 소리가 귀에까지 울렸습니다. 한 입 먹는 순간 그의 눈가가 젖었습니다. 이 맛. 바로 그날 밤 호텔에서 느꼈던 그 따뜻함 그대로네요. 이성우 씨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멀리 떨어져 있어도 집밥 같은 위로를 주고 싶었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이 일을 하는 이유입니다. 그날 이후 마이클은 컵밥을 단순한 음식으로 보지 않게 되었습니다.
독일로 돌아간 뒤에도 그는 늘 냉장고에 한국 컵밥을 채워두었습니다. 퇴근 후 지친 몸으로 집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전자레인지에 컵밥을 올렸습니다. 김이 피어오를 때면 한국에서의 기억이 되살아났습니다. 늦은 밤 편의점 불빛 아래 앉아있던 자신, 공장에서 만난 기술자의 눈빛, 그리고 밥이 사람을 살린다는 그 단순하지만 진실된 말이 가슴을 울렸습니다. 그는 종종 친구들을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하던 친구들도 한 숟갈 맛보곤 놀랐습니다. 이게 즉석이라니 믿을 수 없어. 이건 진짜 요리잖아. 어떻게 가능해? 마이클은 그때마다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건 음식이 아니라 문화야. 누군가의 마음이 담겨있는 한 그릇이야. 그래서 따뜻한 거야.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낯선 도시의 밤거리에서 컵밥을 열고 있습니다. 쏟아지는 비를 피해 간신히 들어간 작은 숙소에서 길고 지친 하루 끝에 따뜻한 한 끼를 찾는 여행자일지도 모릅니다. 기숙사 책상 위, 종이와 책더미 속에서 시험 공부로 지쳐있는 유학생이 손에 들고 있는 것도 이 작은 컵일 것입니다. 불 꺼진 사무실 한켠에서 늦게까지 남아 일하는 직장인이 잠시 의자에 기대어 한숨을 내쉴 때 그의 옆을 지켜주는 것도 이 작은 컵일지 모릅니다. 멀리 떨어진 타국에서 하루하루 버텨내며 고향을 그리워하는 누군가에게 이 작은 컵은 단순한 식사가 아닙니다. 그들에게는 다시 일어설 힘을 주는 원동력이고 잠시라도 긴장과 외로움을 풀어주는 위로이며 집으로 돌아간 듯한 따뜻한 온기입니다. 한 입을 떴을 뿐인데 낯선 환경에 갇혀있던 마음이 풀리고 차갑게 식었던 손끝이 서서히 데워집니다. 그리고 그 모든 배경에는 대한민국이 있습니다. 수천 년 동안 밥을 소중히 여겨온 문화, 그 밥 한 그릇에 마음을 담아내는 전통, 그 정신을 잃지 않고 기술과 혁신으로 이어온 노력, 그리고 그것을 세계와 나누려는 열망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작고 평범해 보이는 이 컵 속에 담긴 건 단순한 레시피나 제조 기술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정성과 혼, 그리고 밥이 사람을 살린다는 믿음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작은 편의점 선반 위에서 조용히 시작된 이 이야기가 지금은 얼마나 멀리 퍼졌는지를. 한때는 밤늦게까지 일하는 한국 청년의 허기를 달래주던 것이 이제는 먼 대륙의 기숙사에서 새로운 도전을 하는 이들의 버팀목이 되고 낯선 나라에서 그리움에 잠긴 누군가의 눈가를 적시고 있습니다. 그들이 한 입을 뜨는 순간 한국이라는 이름이 전해지고 그 따뜻함이 다시 또 다른 누군가의 삶을 위로합니다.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힘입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이어져 온 전통과 기술, 그리고 사람을 향한 마음이 만들어낸 기적. 그 한 그릇의 밥이 오늘도 세상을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 당신도 느끼셨을 겁니다. 왜 세계가 이 작은 컵 앞에서 멈춰 서는지, 그리고 그 안에 담긴 대한민국의 가치가 무엇인지. 이건 그저 한 끼를 채우는 음식이 아닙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삶을 붙잡아주는 힘, 희망을 되살리는 불씨, 그리고 국경을 넘어 전해지는 문화입니다. 혹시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도 작은 울림을 남겼나요? 그렇다면 이 여정을 함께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할 때 우리는 더 많은 이야기를 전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관심 하나하나가 대한민국의 진짜 힘을 세계에 알리고 더 많은 이들의 삶을 따뜻하게 만들 것입니다. 다음에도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그러나 반드시 알아야 할 또 다른 한국의 놀라운 이야기를 준비하겠습니다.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이 이 여정의 가장 큰 원동력입니다. 여러분이 있기에 대한민국의 이야기는 더 멀리, 더 깊이 전해질 수 있습니다.